현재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에 더불어 사이버 공격까지 감행해 우크라이나는 지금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 러시아의 해킹 공격을 방어한 경험이 있는 한국에게 우크라이나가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번 러우 전쟁의 시작과 동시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주요 국가시설 디지털 보안 체계를 손상시켜 우크라이나의 전산망까지 초토화시키고 있는데요. 러시아는 현재 미사일과 공중폭격, 지상군 투입의 전형적인 재래식 공격에 이어 사이버 공격이 더해진 이십일 세기 전쟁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십오일 드미트로 포노마렌코 신임 주한 우크라이나 대사가 서울 용산구 대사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지를 표명한 한국 정부에게 사의를 표하고 정치, 금융, 군사 기술 분야에서도 지원을 기대한다 고 밝혔는데요. 특히 포노마렌코 대사는 우크라이나 정부 기관에 대한 러시아의 사이버 공격이 이어지고 있다면서 첨단 기술 선진국인 한국이 우크라이나의 사이버 보안 역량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면 감사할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다고 합니다. 여러 외신 보도에 따르면 지난 십오일과 십팔일, 이십삼일에 우크라이나 군 경찰, 정부기관과 은행 등이 연쇄적으로 원인을 알 수 없는 대규모 디도스 공격을 받아 웹사이트가 먹통이 되는 등 장애를 겪었었는데요. 해당 상황을 지켜본 로이터 통신은 미국과 영국 측에 따르면 러시아군 해커들이 일련의 디도스 공격 폐후로 의심받았다면서 러시아는 이런 의혹을 부인하고 있다 고 보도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이버 위협에 대처할 수 있도록 리투아니아, 네덜란드, 폴란드, 에스토니아, 루마니아, 크로아티아 등 이유 여섯 개 회원국이 우크라이나에게 전문가 팀을 파견할 예정으로 알려졌는데요. 하지만 포노마렌코 주한 우크라이나 대사는 해당 국가들의 아이티 역량으로는 이를 해결하는 데 부족할 것이라 생각했고 곧바로 한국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한국이 이천십팔 년 평창 올림픽 때 러시아 해커 그룹의 공격을 이미 한번 경험해 방어한 적이 있고 한국이 사이버 보안 능력에서도 세계적인 수준으로 평가받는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가 아마도 이천이십 년 시월 미국 법무부가 공개한 공소장을 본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거기엔 러시아 해커 여섯 명이 이천십팔 평창 올림픽 전산망을 침입해 피싱 이메일, 악성 모바일 앱 등으로 해킹을 시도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당시 도미닉 라브 영국 외무장관도 러시아군 연관 조직이 평창올림픽 해킹에 나섰다고 밝히며 해킹의 주된 타깃은 아이오씨와 평창올림픽 조직위원회, 후원기업 등이었고 아마도 아이오씨가 이천십사 년 소치올림픽 때 러시아를 집단 도핑 조작을 문제삼아 제재하자 러시아가 이에 반감을 가져 올림픽 운영을 방해하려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한국이 러시아의 사이버 테러를 방어해 세계적으로도 다시 한번 한국은 아이티 강국이라는 인식을 심어주었다고 하죠. 사 년이 지난 지금 다시 러시아가 폭주해 국경 없이 사이버 공격을 퍼부어 세계 각국으로 확전될 위기에 처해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저력을 다시 보여줄 때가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전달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우크라이나 주민들의 안녕을 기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비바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